우리 공주시는 작년에 수해 피해를 많이 입어가지고 올해 전반기부터 직원들이 노력해서 설계나 이런 거를 추진을 해가지고 지금 현재 공사가 한 80% 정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올해 2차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노력하고 있는 만큼 시민들 안전이나 재난에 좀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주요 뉴스입니다. 제74주년 6.25 전쟁 기념식이 거행됐습니다. 여름철 대비 주요 산업 현장 점검이 실시됐습니다. 2024 공주시 이통장 한마음체육대회가 개최됐습니다. 2050 탄소중립 실천 확산대회가 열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공주 시정뉴스입니다. 자연과 환경의 달 7월이 찾아왔습니다. 우리에겐 장마가 시작되는 시기로 익숙하죠? 장마는 매년 여름에 발생하는 지속적인 강수 현상으로 이 시기에 오는 비는 한반도 강수량 중 절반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집중돼 있고요. 생활, 경제활동, 농업 등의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올해 중부지방은 한 달에 가까운 긴 장마 기간이 예상된다고 하는데요. 이상기후로 예전처럼 길고 오랫동안 내리는 비보다 짧은 시간에 집중적으로 내리는 폭우이기 때문에 공주 시민 여러분들의 생명과 재산에 피해가 생기지 않도록 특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그래서 공주시에서는 우기 및 폭염 대비 현장 점검을 실시해서 시민분들이 더욱 안전한 여름을 보내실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물에 잠긴 다리는 건너지 않기, 적재물 및 전기시설 사전 점검 등 생활 속 작은 안전 예방 실천으로 더 안전한 장마가 될 수 있도록 대비하시길 바라면서 고공행진 행복한 공주뉴스 시작합니다.
제74주년 6.25 전쟁 기념식이 거행됐습니다. 지난 25일 이 땅, 이 바다, 이 하늘을 위해라는 주제로 6.25 전쟁 제74주년 기념식이 거행됐습니다. 대한민국 6.25 참전 유공자회 공주시지회 주관으로 열린 이날 행사에는 최원철 공주시장과 관내 9개 보훈단체장 및 150여 명의 보훈가족 등이 참석했는데요. 공주시립합창단 최선무용단의 위문 공연을 시작으로 보훈가족에 대한 표창장 및 표창패 전달, 대한민국 찬가와 6.25 노래 제창으로 74년 전 나라를 위해 헌신한 참전 유공자들의 노고를 격려했습니다. 이날 기념식에서 최원철 공주시장은 나라와 겨레를 위해 희생하신 참전 용사들의 고귀한 정신과 용기, 나라 사랑의 의미를 잊지 않고 기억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여름철 대비 주요 산업 현장 점검이 실시됐습니다. 해를 거듭할수록 국지성 폭우와 폭염의 위험이 대두되고 있는 가운데 지난 25일 공주시 여름철 우기 폭염 대비 현장 점검이 실시됐습니다. 이번 현장 점검은 마곡천과 도천 지방하천 및 사곡면, 우성면에 위치한 무더위 쉼터 등에서 이뤄졌는데요. 특히 지방하천 두 곳은 지난해 수해로 인해 토안유실 피해를 입어 복구 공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마곡천은 현재 1.26km 구간 약 70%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으며 도천은 1.98km 구간 배수통관 9개소 등을 약 75%의 공정률로 복구공사 추진 중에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공주시는 갈수록 잦아지는 국지성 호우와 무더위로 인해 피해 예방을 위해 선제적인 대비에 중점을 두고 현장 점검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2024 공주시 이통장 한마음체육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27일 공주시 백제체육관에서 2024 공주시 이통장 한마음체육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체육대회는 공주시 시정발전을 위해 노력해온 이통장 및 읍면동 관계자 등 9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되는데요. 일부 개회식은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개회식, 포상 대상자 감사패 수여 후 선수단 선서 등의 순으로 진행됐으며 2부 체육경기에서는 대형 제기차기, 볼링핀 축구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더 나은 공주 시정 발전을 위해 참석자들의 단합을 도모하고 주민의 힘을 하나로 모으는 뜻깊은 시간으로 채워졌습니다.
2050 탄소중립 실천 확산대회가 열렸습니다. 세계적인 트렌드인 환경 위기에 대응하고 온실가스 감축 목표 달성을 위한 공주시 2050 탄소중립 실천 확산대회가 지난 24일 아트센터 고마 컨벤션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는 환경단체, 기업, 행정의 유기적 협력을 통한 정책 공감대를 확산하고 적극적인 실천 의지를 다짐하는 결의대회 형식으로 추진됐는데요. 탄소중립 홍보 영상 상영, 2040 탄소중립 정책 및 비전 발표, 탄소중립 실천 협약식 및 퍼포먼스 등의 다채로운 행사가 이뤄졌습니다. 특히 이날 행사에서는 탄소중립 실천을 위해 다회용기를 가져올 경우 무료로 음료를 제공해주는 이벤트를 마련해 참석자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최원철 공주시장은 기후위기에 대응한 탄소중립 사회로의 전환은 거스를 수 없는 시대적 흐름이고 모두가 나아가야 할 길이라며 탄소중립 실천 문화가 확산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공주시 취업정보입니다. 주식회사 YJ 메탈리오스에서 금속제품 도장기 조작원을 채용합니다. 정원가설 주식회사에서 지게차 운전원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홍보 BNT에서 제조 단순 종사원을 채용합니다. 인생을 숙제가 아닌 축제처럼 살기를 바란다. 밀라노에서 유학한 최초의 한국인이자 1986년 아시안게임 개폐막식 공식 디자이너로 활약하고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를 최초의 한국에 안착시킨 공주시 출신의 유명 디자이너 장명숙 씨의 말입니다. 젊은 세대에게는 밀라논나라는 유튜브 이름으로 더 유명한데요. 그녀의 행복 비결은 아침에 눈을 떠 건강한 한 끼를 챙겨 먹는 사소한 것부터 출발한다고 합니다. 덥고 습해지는 날씨에 의욕도 입맛도 떨어지는 요즘, 가벼운 한 끼 식사에서 오는 작은 행복부터 챙겨서 더 건강해지고 크게 행복해지는 하루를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고공행진 행복한 공주뉴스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